네, 자, 즐거운 동화 시간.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까마귀네 빵집 이야기로 같이 한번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은 빵 좋아하시나요? 네, 저도 빵을 아주 좋아해요. 그런데 빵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조금 이제 덜 먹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좋아해서. 자, 그러면 우리 동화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또 우리 아이들하고 즐겁고 재미있게 마음문을 열 수 있도록 한번 우리 내가 나는 빵을 좋아하니까 나는 많이 먹고 싶어. 그래서 더 많이 먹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나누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손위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우리 흥부와 놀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흥부는 어때요? 뭐든지 나눠 먹거나 형님을 먼저 생각을 해요. 그런데 놀부는 어때요? 동생은 생각을 안 하고 나만 나만 생각하는, 그죠? 욕심쟁이. 우리 이렇게 이야기 속에서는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자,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네 거. 이걸 가지고 한번 손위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내 거와 네 거를 자, 한번 우리 흥부 버전으로 한번 먼저 해볼까요? 자, 흥부는 내 거도 네 거, 네 거도 네 거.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천천히 따라할 수 있도록 발음 연습도 되고, 그 다음에 천천히 발성이 되면서 네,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흥부 버전이에요. 내 것도 네 거, 네 것도 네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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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여기서 후렴 부분에서 조금 빨라지는데, 자, 조금만, 조금만, 지금 하는 것보다 조금만 더 빠르게 해볼게요. 내 것도 네 거, 네 것도 네 거, 내 것도 네 거, 네 것도 네 거, 내 것도 네 거, 네 것도 네 거, 내 것도 네 거, 네 거, 거. 네, 이렇게. 그래서 다른 말이 들어가는 건 없어요. 내 것도 네 거, 네 것도 네 거. 이렇게 흥부 버전을 생각을 해서 나누어 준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것을 아이들하고 한 번 정도 할 때는 천천히 해주고, 우리 두 번째 할 때는 좀 틀리더라도 빠르게 해주면 아이들은 어때요? 틀리면서도 재미있어 하거든요. 자, 이번에는 놀부 버전으로 해볼게요. 놀부. 놀부는 어때요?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예. 자, 우리 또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네 거, 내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네, 자, 이번에 또 조금만 더 빠르게 하는 거예요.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내 거, 거. 네, 이렇게. 그래서 계속 같은 말로 하지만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이러니까 좀 아이들이 헷갈려 하기도 해요. 그래서 어때요? 집중도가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집중을 해야지만 안 틀리고 잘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께서도 요즘 날씨가 추워지기도 하고 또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 있는 곳을 좀 자제해야 되는 지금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식사하시고 나서 자, 우리 혼자서 우리 어머님들이 손 체조한다 생각을 하시고 노래도 하면서 네, 이렇게 해주면 운동도 되고 좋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하고도 즐겁게 재밌는 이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까마귀네 빵집 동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짜자잔! 깊은 산 옹달샘 숲속에 까마귀네 빵집이 있었어요. 아기 까마귀의 이름은 초콜릿, 토마토, 레몬, 흰떡이었지요. 이렇게 까마귀의 엄마 아빠는 까마귀 아이들의 이름을 이렇게 재미있게 지어주었어요. 저리 비켜, 내가 할 거야. 싫어 싫어, 내가 할 거라고. 야, 야, 덤벼라. 엄마, 배고프단 말이에요. 빨리 밥 주세요. 이렇게 아이들이 장난꾸러기였어요. 매일같이 시끄러웠지 뭐예요. 엄마 아빠는 빵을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아이들 보느라 정신이 없다 보니까 빵을 매일같이 태웠지 뭐예요. 그러자 동네 친구들은 까마귀네 아이들을 놀려댔어요. 얘들아, 초콜릿과 레몬은 이상하게 생긴 빵만 맨날 먹는다. 쉿, 난 우리 엄마 아빠가 만든 빵이 세상에서 제일로 맛있다고. 에이, 진짜야? 정말 맛있다고? 맨날 새까맣게 태운 빵인데 말이야. 그래, 얼마나 맛있다고.
이렇게 까마귀네 아이들 초콜릿, 토마토, 레몬, 흰떡은 마을 친구들에게 엄마 아빠가 만든 빵이 아주 아주 맛있다고 말했지 뭐예요. 그러자 아이들은 줄을 서서 빵을 사러 오기 시작했지 뭐예요. 너무너무 친구들이 빵을 많이 사러 왔기 때문에 빵을 팔기가 힘들어서 까마귀네 가족은 생각을 했죠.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사람들이 줄을 서게 말이야. 그래서 큰 소리로 초콜릿이 말했어요. 친구들아, 빵을 사려면 자, 지금부터 바람개비를 나누어 줄 테니까 자, 잘 보고 바람개비를 들고 줄을 서는 거야. 빵 3개 사실 분은 밤색 바람개비 앞에 줄을 서는 거고요. 빵 2개 사실 분은 빨간색 바람개비 앞에 줄을 서는 거고요. 빵 1개 사실 분은 노란색 바람개비 앞에 줄을 서고요. 빵을 안 사시고 구경만 하실 분은 흰색 바람개비 앞에 줄을 서시는 거예요. 이렇게 큰 소리로 말했어요. 그리고는 초콜릿은 밤색 바람개비를 들고 서 있고 토마토는 빨간색 바람개비 앞에 바람개비를 들고 서 있고 레몬은 노란색, 흰떡은 흰색, 이렇게 바람개비를 들고 서 있었어요. 그러자 우리 마을 친구들은 3개 살 친구는 밤색, 2개 살 친구는 빨간색, 1개 살 친구는 노란색, 구경만 할 친구는 흰색, 이렇게 멋지고 예쁘게 줄을 섰지 뭐예요. 그리고 친구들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아, 나는 밤빵, 모자빵, 나비빵 주세요. 이렇게 세 개를 말했고요. 빨간색 바람개비 앞에 선 친구는 비행기빵, 오징어빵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두 개를 달라고 말했지요. 그리고 노란 바람개비 앞에 선 친구도 말했어요. 저는 버섯빵 한 개 주세요. 네, 이렇게 친구들이 줄을 멋지고 예쁘게 서서 빵을 주문했지요.
저는 여우빵 주세요. 이렇게 빵을 한 개 사는 친구도 아주 아주 많았어요. 저는 밤식빵 주세요. 와, 이렇게 까마귀네 빵집에는 빵을 사러 오는 사람이 아주 아주 많았지 뭐예요. 그리고 구경하는 친구들은 흰색 바람개비 앞에 줄을 서서 빵을 구경하기도 했지요. 그런데 흰색 바람개비 앞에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와, 빵이 정말 맛있구나. 얌얌얌얌. 오, 정말 빵이 맛있어. 여우빵도 맛있고 비행기 빵도 맛있고 오징어 빵도 맛있는걸. 이렇게 까마귀네 마을 친구들은 까마귀네 빵집 빵이 정말 맛있다는 걸 알게 되었지요. 행복해. 이렇게 맛있는 빵을 먹으니까 정말 정말 행복한걸. 마을 친구들은 맛있는 빵을 먹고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까마귀네 가족도 빵을 많이 팔 수 있고 맛있는 빵을 친구들에게 많이 많이 팔 수 있어서 행복했지 뭐예요. 여러분, 숲속 어딘가에서 고소하고 맛있는 냄새가 나거든 저 위쪽을 한번 쳐다보세요. 빙글빙글 도는 바람개비가 보이면 바로 그곳이 까마귀네 빵집이 있는 옹달샘 숲이거든요. 박수 쳐주세요. 네. 이렇게 자, 네, 빵을 우리가 좋아하는 친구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빵을 아주 좋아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빵을 많이 사러 갔는데, 자, 우리 동화 이야기 속에서 나오는 동물 친구들은 어때요? 질서를 아주 잘 지켰죠. 그리고 까마귀네 가족, 아이들 초콜릿, 토마토, 레몬, 흰떡은 좋은 생각을 해냈죠. 바로 바람개비를 만들어서 3개 살 사람, 2개 살 사람, 1개 살 사람 이런 식으로 네, 지혜롭게 행동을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이 아이들하고도 또 우리 집에서 손주 손녀들하고 아니면 우리 아이들하고 수업하러 가서도 이렇게 바람개비를 하나 정도는 또 색종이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우리 만들어보는 활동놀이를 하면 또 즐겁고 재밌는 시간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자, 밤색은 색깔이 좀 어두운 색이니까 우리 씩씩한 목소리로 한번 목소리 표현 놀이를 먼저 한번 해볼까요? 자, 밤빵 3개 사실 분 바람개비 앞에 줄을 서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빵 2개 살 사람은 우리 빨강색이었죠. 자, 빨강색도 우리 씩씩하게. 빵 2개 사실 분은 빨간색 바람개비 앞에 줄을 서세요. 네, 자, 이번에는 우리 노란색이죠. 노란색은 우리 부드럽게 여자아이 목소리로 해볼까요? 빵 1개 사실 분은 노란색 바람개비 앞에 줄을 서세요. 네, 자, 이번에는 우리 흰색이죠. 흰색은 어때요? 자, 빵은 돈이 없어서 빵을 살 수가 없어. 그래서 난 구경만 하고 싶어. 그런 친구는 우리 흰색 바람개비 앞에 줄을 서는 거죠. 구경만 하실 분은 흰색 바람개비 앞에 줄을 서주세요. 네, 이렇게 우리 색깔별로 목소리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색깔별로, 자, 빨간색 색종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그리고 밤색, 그 다음에 자, 우리 흰색 색종이는 사실 우리가 좀 구입하기가 보통 우리 문방구에는 흰색 색종이는 잘 없더라고요. 대형 커다란 대형 문방구나 이런 데 가면은 좀 흰색이 있기는 해요. 그런데 흰색이 없을 경우는 어떻게 하시냐면 우리 A4 용지는 집에 많이 있잖아요. A4 용지나 아니면 뭐 이면지 아니면 우리 달력을 하나 뜯어도 되겠죠. 그래서 달력을 뜯어서 뒷면이 하얀색이니까 그 뒷면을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색종이 사이즈만침 네, 이렇게 작게 네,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우리 한번 노란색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우리 정말 뭐 이렇게 돌아가지는 않더라도 우리 이렇게 바람개비 모양을 만들려면 자, 우리 노란색 우리 색종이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색종이를 자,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네, 세모로 이렇게 접고요. 그 다음에 우리 펴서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네, 세모로 네, 이렇게 접고요. 그렇죠. 네, 세모로 이렇게 접고 그래서 이제 펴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자, 여기 줄이 생긴 부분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면 돼요. 근데 요 중간에 요만큼은 잘라지지 않게 오리면 되겠죠. 네, 그래서 자, 가위를 이용을 해서 자, 한번 제가 오려 볼게요.
자, 금이 줄이 생긴 데 선을 따라서 그대로, 네, 가위로 오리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오리면 중간에 어때요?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중간에 조금 남겨두고 이렇게 잘랐어요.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끝에다가 풀을 칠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돌아가면서 네, 이런 식으로 풀을 이용을 해서 붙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 이렇게 붙이면 바람개비 모양이 되죠. 그래서 풀로 붙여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자, 우리 이렇게 손잡이는 나무젓가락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네, 이렇게 또 색종이로 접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초록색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초록색 종이로 네, 이렇게 접으셔가지고 네, 이렇게 흰색이 조금 보이게 접으신 다음에 자, 뒤로 네, 요렇게 사이즈별로 네, 이렇게 해서 계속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으면 짜자잔, 네, 이 모양이 나왔죠. 네, 그래서 요 끝에는 또 풀을 이용해서 붙이시고요. 그런 다음에 자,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완성. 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도 바람개비 우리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를 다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한 장씩만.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저도 빨간색 주세요. 저도 빨간색 주세요. 모두 막 빨간색 달라. 아니면 모두 노란색만 달라. 이러면 바꿔주고 바꿔주고 하다 보면 힘이 들어요. 그래서 아, 선생님이 마법의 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손에 그냥 잡히는 대로 주는 대로 우리 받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미리 얘기를 한 다음에 네, 절대로 빨간색을 받았는데 저 노란색으로 바꿔주세요 한다고 바꿔주면은요, 계속 아이들은 바꿔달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우리 바꿔주는 건 없고 선생님이 차례대로 그냥 나누어주는 대로 우리 색깔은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집에서 우리 손주 손녀들이랑 놀아줄 때는 네 가지 색깔을 다 만들어 보셔도 되겠지만 우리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이랑 같이 할 때는 하나 정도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이랑 하고, 근데 아이들이 직접 만들 수 없는 그런 공간에 어린이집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어머님들이 직접 만들어 가실 걸 가지고 아이들한테 하나씩 나누어 주고 역할극 놀이를 하면 네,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또 종이를 활용해서 바람개비는 아이들이 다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람개비를 만들어 보고 바람개비를 활용을 해서 역할극 놀이까지 함께하는 그런 즐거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